인생에서 60이라는 숫자는 매우 특별합니다. 오로지 회사에 충성을 다해 올인하며 자식들 출가시켜 놓았더니 어느덧 60입니다. 이젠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도 쉽지 않고 자식, 친구들도 점점 소식이 뜸해집니다. 갈수록 눈과 귀는 어두워지고 몸은 무거워져 답답하고 무기력하기만 합니다. 외로움도 깊어집니다. 젊어서 그 고생을 하며 열심히 산 죄밖에 없는데 나이를 든다는 게 화만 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빨리 못 죽는다는 겁니다. 100세 시대라고 하죠. 재수 없으면 120까지 살아야 합니다. 앞으로 40년에서 60년을 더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과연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황창연 신부님의 말씀을 통해 그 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느 95세 노인의 후회. 나는 젊었을 때 정말 열심히 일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능력을 인정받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존경도 받았다. 그 덕분에 나는 65세 때 당당히 은퇴할 수 있었다. 그런 내가 30년 후인 95세 생일 때는 얼마나 후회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 후반기 30년은 참으로 부끄럽고 비통한 삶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퇴직 후에 지금까지 참 열심히 살았으니 이제 남은 인생은 그냥 보너스라 생각하자. 그저 무탈하게 조용히 살다 가자고 다짐했었다. 그러나 어느 날 문득 내 후반생을 돌아보니 참으로 덧없는 삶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그렇게 30년 세월을 보냈다. 30년이라면 내 인생 95년에서 3분의 1에 해당하는 긴 시간이다. 만일 내가 퇴직할 때 앞으로 30년을 더 살 수 있을 거라 예상하고 철저히 준비했다면 이렇게 남루하게 살지는 않았을 것이다. 뭔가를 다시 시작하기엔 65세라는 나이가 너무 늦었다고 생각한 것이 큰 잘못이었다. 나는 지금 95세지만 정신이 또렷해 앞으로 10년은 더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지금이라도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던 어학 공부를 시작하려고 한다. 그 이유는 단 하나. 10년 후 105번째 생일을 맞아 10년 전 95세 때 왜 그때라도 무엇인가를 시작하지 않았는지라는 후회를 되풀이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이 글은 95세 된 어르신이 남긴 수기입니다. 살면서 자아실현은커녕 인생이라는 무거운 짐에 짓눌린 채 근근히 연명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노인 세대로 올라갈수록 심한데요. 위 수기를 읽어보면 남의 일이 아니라고 가슴을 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흔히 30살부터 60살까지를 인생의 황금기라고 부릅니다. 오롯이 자아실현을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자아실현이란 타고난 능력을 자신의 뜻대로 제대로 사용하는 걸 가리킵니다. 달리 말하자면 자신이 오래전부터 꿈꾸어온 일을 살아가는 동안 온전히 세상에 펼치는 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부모님들에게 자식 인생을 살지 말고 본인의 인생을 살라고 말하면 이렇게들 항변합니다. 신부님은 장가를 안 가서 우리 마음을 모릅니다. 아이 제대로 키우는 게 최고지. 무슨 자아실현입니까? 아이를 잘 키우는 일이 유일한 자아실현이고 자기 삶의 최고 목표라는 것입니다. 저의 최대 약점인 장가를 가지 않은 문제를 꼬집으면 그만 할 말이 없어지니 입을 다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를 잘 키우는 것만이 인생 최대 목표이고 자아실현의 전부라고 말한 분들이 60세가 되었을 때 다 큰 자식들에게 듣게 될 말이 혹시 이런 말은 아닐까요? 나는 이제 다 컸으니 더 이상 내 인생에 참견하지 마세요. 제발 엄마는 엄마 인생을 사세요. 지난 세월 한 번도 자신만의 삶을 꿈꿔본 적 없는 엄마는 자식이 말하는 엄마 인생이라는 게 무엇인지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나만의 인생이라는 의미를 한 번도 진지하게 고민해 본 적 없고 자신의 능력이 무엇인지도 모르니 사는 게 하나도 재미없습니다. 그렇기에 요즘에는 95세가 아니라 60대 중반에 벌써 자신이 헛살았다며 회한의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며느리를 구박하는 이유. 샴푸를 다 쓰고 나면 우리는 당연히 내다 버립니다. 치약도 마지막까지 짜서 쓰고 나면 미련 없이 내다 버립니다. 한마디로 쓰레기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식을 다 키우고 난 60대 어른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루에 세끼 밥 먹는 일이 삶의 전부가 되어버린 인생이라면 나머지 삶은 정말이지 무의미한 시간으로 보내게 됩니다. 선진국에서는 나이를 먹음에 따라 자살률이 올라가다가도 65세부터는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노인 자살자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삶의 재미도 없고 의미도 없기 때문입니다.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이제는 늙어서 자식이 효도하면 행복한 노인이고 불효하면 불행한 노인이라는 생각을 내다버려야 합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오늘을 사는 노인들은 주체적인 삶과는 한참 동떨어져서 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자식 걱정에 발이 묶여있는 그들은 1년 365일 오로지 자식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어 그것만이 유일한 낙이고 삶의 보람으로 여기며 지냅니다. 그러나 자기 갈 길이 바쁜 자식은 부모 곁을 매몰차게 떠나고 맙니다. 부모에게 이것은 배신입니다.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 잠이 안 올 지경입니다. 그때부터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모든 게 며느리 탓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틈만 나면 며느리를 욕하면서 원수 대하듯이 합니다. 자신의 인생은 포기하고 온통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는데 인생 마지막에 찾아온 허무감에 자식 원망, 며느리 원망, 세월 탓을 하면서 화가 난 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새로운 사자성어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누죽걸 산입니다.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는 뜻입니다. 스스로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다고 생각된다면 이 말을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아무리 다리에 힘이 없어도 걷고 또 걸으며 세상 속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가만히 누워서 천장만 바라본다면 스스로 죽음을 재촉하는 것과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100세 이상 된 노인들 숫자가 이제 2만 명이 넘습니다. 대부분 할머니들인 이 노인들에게 의사들이 건강 상태를 살펴보면서 장수 비결을 물었더니 이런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나는 해만 뜨면 집을 나갔다가 해가 져야 돌아와. 해만 뜨면 집을 나간다는 말은 무슨 일이 있어도 몸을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경복궁, 덕수궁에도 가고 친구네 집도 가고 온천도 하고 제주도 여행도 하고 성지순례도 떠나고 돌아다닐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돌아다녀야 합니다. 기차도 타고 배도 타고 비행기도 탑니다. 그러니 이런 분들은 너무도 지친 나머지 아이고, 이젠 더 이상 못 돌아다니겠다 하시고는 주무시다 돌아가십니다. 나이를 먹었다고 집에만 있다 보면 제일 큰 문제가 허벅지 근육이 풀리는 것입니다. 사람은 40살이 되면 근육이 매년 1%씩 빠져나가 80살이 되면 40%나 빠져나가 버린다고 합니다. 근육은 병을 예방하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고마운 존재인데 나이가 들어 몸의 근육량이 계속 줄게 되면 똑바로 일어서 있을 기력이 부족해집니다. 움직일 수가 없으니 기저귀 차고 드러눕는 일도 시간 문제입니다. 자식에게 주는 최고의 마지막 선물은 죽는 날까지 자기 발로 화장실에 다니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누워서 똥 싸는 상황이 되면 삶의 질은 최악이 됩니다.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는 노인일수록 치매에 걸릴 확률이 줄어듭니다. 사람들 속에 있으면 긴장하게 되고 이것저것 궁리하게 되어 뇌가 활성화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노인들은 해가 뜨면 집에서 나갔다가 해가 질 때쯤 집으로 돌아오면 하루하루를 스스로 활기차게 보내야 합니다. 치매 예방에 텔레비전을 보거나 라디오를 듣는 것은 큰 도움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보다는 소리내어 책을 읽거나 노래를 부르든가 일기를 쓰는 것처럼 창의적인 활동이 좋다고 합니다. 도시보다 농촌 지역에서 치매 환자가 현저히 적은 이유는 농촌 노인들은 하루 종일 노니며 밭에서 온몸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텔레비전을 켜놓고 멍하니 앉아있는 일은 당장 그만두고 밖으로 나가 사람들과 어울리며 이 일 저 일 해보는 게 치매 예방에 좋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자식 고생 안 시키는 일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허망한 약속. 누구에게나 하느님께 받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은 나이가 들었다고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79세에 발레를 시작해서 90세에 무대 위에 선 발레리노도 있고 학교 문턱에도 못 가보고 평생 물고기만 잡아온 어부가 98세에 글을 배워 수필 작가가 된 경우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늦은 시작은 없습니다. 시작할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100세 시대입니다. 나이가 60세라면 앞으로 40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토록 긴 시간이 자기 인생 앞에 펼쳐져 있는데 집에만 틀어박혀 자식 탓, 세상 탓만 하고 있다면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강의 중에 가끔 이렇게 말해줍니다. 여러분, 여행은 가슴이 떨릴 때 가야지 다리가 떨릴 때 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한바탕 웃고 나서 이런 답변이 돌아옵니다. 말씀은 좋은데 아이들 공부도 시켜야 하고 결혼도 시켜야 하고 해줄 게 많으니 나중에 갈게요. 하지만 나중은 없습니다. 세상에 가장 허망한 약속이 바로 나중에입니다. 무엇인가 하고 싶으면 바로 지금 하십시오. 영어로 present는 현재라는 뜻인데 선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라는 시간 그 자체가 선물입니다. 오늘을 즐기지 못하는 사람은 내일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매일매일 감사하고 경이로운 날로 만들어야 합니다. 황창연 신부님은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을 발견해 새로운 체험을 계속해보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평생 뭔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냐고 반문하시기도 합니다. 자격증 따봐야 쓸데도 없다고 하십니다. 그냥 번 돈으로 즐기다 가면 되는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는 돈보다는 건강한 몸과 끊임없는 호기심이 필요합니다. 나와 남과 세상에 대한 호기심 말입니다. 그 호기심이 새로운 체험을 만들고 세상에 대한 사랑으로 변합니다. 이것이 공부인 것입니다. 평생 공부 말입니다. 이때 남은 인생은 덤이 아닌 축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